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학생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주거안정장학금인데요. 정부에서 새롭게 시행하는 제도로 대학생들에게 월 최대 이십만 원을 지원하는 혜택입니다. 여러분, 대학 생활에서 가장 큰 부담 중 하나가 바로 주거비죠. 등록금도 만만치 않지만 특히 원거리에서 진학한 학생들은 월세 부담이 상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숙사에 들어가려 해도 자리가 부족한 경우가 많고 자취를 하려면 보증금과 월세, 관리비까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런데 이번에 정부가 원거리 진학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주거비를 지원하는 장학금을 신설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장학금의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신청 방법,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하나씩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주거 안정장학금이란? 우선 주거 안정장학금이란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이 장학금은 정부가 대학생들의 주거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처음으로 도입한 제도입니다. 기존의 국가장학금과 다르게 등록금이 아닌 생활비 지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즉, 학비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월세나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도록 현금으로 지급된다는 점에서 매우 실용적인 지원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으로 진학한 지방 학생들은 보증금과 월세 부담이 상당하죠. 서울과 같은 대도시는 원룸 월세만 해도 최소 오십만 원 이상이 되는 경우가 많고 여기에 공과금과 관리비까지 합하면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이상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이번 주거 안정장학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이 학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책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지원 대상과 지원 금액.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장학금은 모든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학생들에게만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은 크게 두 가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대학생이어야 한다. 이 장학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있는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소득 조건이 매우 중요합니다. 국가장학금에서도 기초 차상위 계층이 가장 많은 지원을 받는 것처럼 주거안정장학금 역시 소득이 낮은 학생들에게 우선적으로 지급됩니다. 둘째, 원거리 진학을 한 대학생이어야 한다. 여기서 원거리 진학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본가와 대학이 위치한 지역이 다르고 자취 또는 기숙사 생활을 해야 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부산에 살던 학생이 서울로 대학을 진학해서 자취를 하고 있다면 원거리 진학 대학생이 됩니다.
반대로 본가가 서울인데 서울에 있는 대학에 다니고 있다면 해당되지 않겠죠. 그렇다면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을까요? 월 최대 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으며 한 학기 여섯 개월 기준으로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이 금액은 학생이 실제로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도록 현금으로 지급되며 월 단위로 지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신청 방법과 유의사항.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이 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국가장학금 신청 방식과 유사한데요. 신청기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까지. 신청 방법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 온라인 신청. 제출 서류 소득 증빙 서류, 원거리 진학 증빙 서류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서 등. 특히 원거리 진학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대학이 위치한 지역과 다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 자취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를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기숙사에 거주하고 있다면 대학에서 발급하는 기숙사 거주 확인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신청할 때 입력한 계좌로 장학금이 지급되므로 계좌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해야 합니다. 사. 주거 안정장학금이 갖는 의미. 마지막으로 이 장학금이 대학생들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기존에는 국가장학금이 주로 등록금 감면 형태로 지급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생활비 지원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거 안정장학금은 생활비 부담을 직접적으로 덜어주는 첫 번째 국가 장학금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한 대학생들의 주거 안정이 확보되면 보다 나은 환경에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제적인 부담이 줄어들면 아르바이트 대신 공부나 자기개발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날 테니까요. 특히 이번 장학금이 잘 운영된다면 앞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 범위가 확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만 지원 대상이지만 향후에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학생들에게도 지원이 확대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주거안정장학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는 월 최대 이십만 원 지원, 기초 차상위 계층 원거리 진학 대학생 대상, 삼월 십팔 일까지 한국장학재단에서 신청 가능. 여러분, 이 장학금은 신청 기간이 지나면 추가 신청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 꼭 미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대상이 될 만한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꼭 신청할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학업과 생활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